이게 한 번인가 두 번 수확해서 말린 거예요. 보이세요? 덥지? 응. 우리 꽤 많이 익었죠? 조금 수확이 늦었대요.
그쵸, 이거 다 얼어.
조심조심해야 돼. 다 으러져가지고. 저기 이렇게 실어서 하우스로 가지고 가요. 안 무겁겠나? 이게 너무 많이 익어서 털어요. 가다가 다 으러지면 아깝잖아요. 이렇게 대충 먼저 1차로 털고. 얘네들이 베트남 고추. 뭐예요? 이렇게 저기 아직 이만큼 됐어. 이만큼 남았어요. 여기가 더 빨개요. 예쁘죠? 맛있게 매워. 얘네들. 얘네들은 비타민 고추. 저기도 베트남. 비타민 고추 빨갛게 잘 익었다. 이렇게 아빠가 아우 힘들어. 가져와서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. 진짜 맛있어요. 이게 진짜로. 참기름 해놓으면 기름 떠면 진짜 맛있어. 비교가 안 돼. 오늘은 홈쇼핑에서 <laughs> 이거 한번 시켜봤어요. 소곱창 전골. 그래서 채소 준비했고요. 요거는 마늘 다져서 넣을 거고요. 한번 보글보글 끓여볼게요. 맛있었으면 좋겠어요. 두 팩이 요 정도예요. 양은 많네요. 1600, 아니지. 저기, 1600, 1.6kg예요. 이게 채소는 들어있지만 그래도 조금 더 첨가해서 먹을게요. 파하고 호박 조금, 마늘 다진 거, 매운 고추 이렇게 한번 조금 더 첨가했어요.
안에 내용물은 요런 게 많네요. 이 두 팩이거든요. 맛있겠어. 그냥 아까 전에 좀 맛봤는데 그냥 평범한 것 같아요. 조금 더 양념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맛있겠다. 요거 백세주, 요거 계란찜.
세절로 찍을래.
맛있겠다. 어? 이야, 이거 봐라. 아이고, 순두부 같지?
응.
맛있겠다. 아빠 한잔해요.
식사합시다.
아빠요.
아빠 받아.
아이고, 보이나?
느낌 맵다, 인도 고추가.
맵나?
어. 베트남 고추하고 청양고추하고 확 틀리고.
응, 안 나도 한 잔.
엄마 줄까?
그건 따놔야겠다, 그지, 아빠? 몇 개 있거든. 이거만 또 안 매운 거 아이가.
빼간수.
<laughs> 기다려라. 건강하세요.
이거 오래돼서 맛이 좀 다르네.
이거 맛있다. 어?
아니, 이렇게. 어? 전골 맛있어?
전골 맛있어. 맛있지, 아빠?
아.
응. 이거는, 이거 나물 뜯고 좋아.
응.
요런 거. <laughs>
음.
먹는 거 아니야.